아, 이게 지금 시- 잡았는데 이게 지금 직선 거리상으로는 한 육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나오거든?
예.
근데 막상 저렇게 이게 십이 킬로미터 나와서 한 이십 분 걸리네.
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예.
그러니까 이게 티맵 상에서는 이제 진짜 길로 하면은 한 십이 킬로미터가 나오는 거야. 그래서 한 이십 분이 걸리는 거야.
예.
예, 그 고객님이 좀 오래 기다리셔야 돼서.
고객에게 연결 중입니다.
전방에 주차 단속
여보세요?
네, 사장님, 그 날 추우니까 차에 계시고요. 저희 한 이십 분 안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.
우회전입니다.
야, 근데 사장님,
네네, 사장님, 말씀하십시오.
근데 혹시 죄송한데,
네.
삼백 미터 앞 금곡 사거리에서 사거리 금곡역 방면 우회전입니다.
지금 차가 저한테 없는데, 지금 저한테 어쨌든 오는 거죠?
사 차로
차가 어디 계신데요?
차가 지금 사장님한테 있는 거 아니에요?
아니, 사장님, 무슨, 사장님 차가 제가 갖고 있다고요?
삼백 미터 앞에
잠시만요. 일단 제가 전화 한번 해보고 다시 한번 전화 드릴게요.
아니, 무슨, 그 지금 차가 안 갖고 계신 거예요? 지금 대리 부르신 거 아니에요?
네, 맞아요.
예, 그럼 차 어디 있어요, 사장님 차?
그, 일단 잠시만요.
사장님 차를 잊어버리시고 대리를 부르시면, 잠깐만요, 사장님.
죄송합니다.
아, 지금 사장님 이거 뭐 어떻게 된 겁니까?
삼백 미터 앞 금곡역 교차로에서 퇴계원 열한 시 방향 출구입니다.
사장님 차 어디 있어요?
전방에 주차 단속 구간입니다.
여보세요? 사장님? 뭐야? 아니, 자기 차를 나한테 물어보면 어떻게 차를 대리 불러놓고. 아, 나 미친 사람, 이 사람 또 횡설수설하기 시작했네. 잠깐만 기다려봐. 아, 다시.
고객이 통화 중이어서 삐 소리 이후 연결됩니다.
자기 차를 찾고 있으면 어떡하냐고 이거를. 아, 이거 뭐 어떡하라는 거야.
연결된 후에는 통화료.
아, 나 미쳐버리겠다 진짜. 아, 또 진짜 스트레스 받네 진짜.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. 잠깐만 기다려봐. 또 잘못 잡은 것 같기도 하고. 그럼 자기, 자기, 자기 차를 사장님한테 찾는다는 얘긴가? 뭔 소리야.
전방에 주차 단속
세워봐. 아, 진짜 저 상황에서 통화해야 돼 지금.
안녕하세요. 카카오 모빌리티 파트너 운영센터입니다. 고객께서 전화를 받을 수 없습니다. 잠시 후에 다시 걸어주시기 바랍니다.
이렇게 되면 취소해야 돼. 취소. 취소할게요. 아, 배차, 배차, 배차 취소할게요. 잘못하면 내가 페널티를 먹는단 말이야. 아, 고객이 안 받는 걸 나한테 어떡하라는 거야. 페널, 내가 페널티를 왜 받냐고 이거를.
아, 이거 어디다 얘기해야 되는 거야, 이거 이 사람.
오전 여덟 시까지는 긴급 신고 및 사고 문의 접수만 가능합니다. 원하시는 서비스를 선택해 주세요. 백, 블랙, 택시는 일 번.
안녕하세요. 카카오티 파트너언니센터 오영미입니다. 무엇을 도와드릴까요?
요, 저 이거 뭐야, 대리운전 하고 있는데요. 이거 고객님이 전화를 안 받으세요.
네.
취소해 주셔야 될 것 같은데.
아, 그러셨을까요? 네, 많이 당황스러우셨을 텐데요. 먼저 정확한 상담을 위해서 몇 가지 확인 후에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건 출발지와 목적지도 한번 말씀 부탁드립니다.
남양주 오산읍 산 삼십이 다시 삼. 그 다음 도착지는 남양주 오남읍 양지리 백이십육 다시 십육이요. 전화를 안 받으세요.
자, 네, 잠시만 기다려 주시겠습니까?
네.
네. 네, 오남읍에서 오남읍 운행권 맞으실까요?
네, 맞아요.
네, 지금 말씀해주신 운행권 콜마너 앱을 통해서 수락해주신 것 운행권으로 확인이 되고 있, 있기 때문에 번거로우시겠지만 콜마너 앱 왼쪽 아래 배차 취소 버튼으로 취소 진행 부탁드립니다.
아, 그래요. 알겠습니다.
네, 네, 감사합니다.
일단은.
카카오티 파트너언니센터 오영민이었습니다.
네. 이렇게 서로 제휴된 거라 어쩔 수가 없어요. 이 사람 술 얼마나 먹었길래, 아, 어쩔 수 없지 뭐. 똥 밟았다고 생각해요. 다 다음 거 잡읍시다. 다음 거.
네.
콜. 시동 꺼 일단.